안녕하세요, 축찌리입니다. 오늘 아스날의 유망주 폴라린 발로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, 먼저 프로필부터. 발로건은 이천일 년생이고 잉글랜드이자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뉴욕 출신인데요. 어릴 때 부모님과 함께 런던으로 넘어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신체 조건은 키가 백칠십구고 포지션은 스트라이커입니다. 주로 쓰는 발은 오른발인데 양발잡이로 해서 왼발도 굉장히 잘 쓰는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. 아스날 성골이고요. 이천십칠 년부터 아스날 아카데미에서 시작해서 유이십삼 팀에서 소속돼 있고 최근에 유로파리그에서 교체로 간간히 출전하고 있는 아스날의 유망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맨유 유망주를 살펴봤을 때처럼 발로건도 에프엠 능력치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 신체적 능력이 굉장히 좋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가속도가 일단 십육이고요. 주력이 십사고 빠른 것 같아요. 몸싸움이나 균형 감각이 좋은 걸 봐서 피지컬 쪽으로 좀 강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 같은데, 개인기나 골 결정력, 드리블 같은 부분은 좀 좋은 편이라 굉장히 빠르고 개인기를 토대로 좀 돌파를 시도하는 공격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에프엠에서 보고 있는 장점 역시 빠른 주력을 강점으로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공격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헤더 실력이 좀 떨어진다. 키가 백칠십구라서 공격수 치고는 조금 작은 편에 속한다고 봐야겠죠. 능력치상으로 봤을 때 특징이 굉장히 뚜렷합니다. 신체적인 능력이 좋고 약간 이 두뇌적인 능력은 조금 떨어지는 선수인데, 촬영을 제가 혼자 하고 있지만 토트넘 팬이 의견을 줬습니다. 에프엠 본 전문가이기 때문에 의견을 줬는데, 본머스 스타일의 칼럼 윌슨과 조슈아 킹 투톱을 썼을 때 칼럼 윌슨의 역할, 라인 브레이킹이 좋아서 사사이나 삼오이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의견을 줬고요. 아니면 레스터 우승했던 시절, 지금도 레스터 공격 전술의 주력이라고 볼 수 있는 바디를 활용하는 것처럼 밑에 내려앉아 있다가 역습으로, 빠른 주력으로 역습을 통해서 득점을 노리는 그런 방식의 전술을 사용하는 팀에 잘 어울릴 것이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 지능적인 부분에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팀에서는 좀 쓰기 힘들지 않을까 예상을 해줬고요. 제가 봤을 때도 전술적인 역할에 대해서 수행하는 능력이나 전술을 이해하는 능력이 조금만 뒷받침된다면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어디까지나 게임의 능력치이기 때문에 현 시대에서는 또 어떤 멘토를 받느냐, 어떤 감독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 선수의 성장 방향이 결정될 거라서 아직은 예측가 이르지만 게임에서는 이 정도 능력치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발로건이 플레이하는 영상을 직접 보면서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는지 보시죠. 보면 몸싸움이 굉장히 좋습니다. 공을 퍼스트 터치 한 다음에 조금 버티는 모습, 상대 수비가 붙어도 좀 버티는 모습들 보여주고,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퍼스트 터치가 굉장히 좋은 편은 아닌데 약간 투박한 퍼스트 터치를 피지컬로 조금 지켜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. 그리고 이 선수가 피지컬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등딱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상대의 이제 수비수를 등지고 공을 지키면서 우리 이선 공격수들한테 공을 내주는 플레이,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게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원터치 패스를 해주기는 하는데 이게 이 공간을 보고 창의적인 패스가 들어간다기보다는 그냥 선수에게 주는 느낌이죠. 예전에 그 지난 영상의 디알로랑은 조금 다른 파쿤도 같은 느낌의 원터치 패스를 보여주고 있고, 요 골 장면, 윌록의 골 장면에서 보시면 그 굉장히 등딱 플레이를 잘합니다. 뒤에 선수가 오는데 그걸 딱 막아서고 패스를 주는 모습, 내주는 모습. 그래서 이게 피지컬이 좋아서 등딱이 되다 보니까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, 얼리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이게 어떻게든 자기 몸에 터치는 시키더라고요. 머리로든 발로든 터치를 시켜주는 모습이라 그런 것들은 조금 어, 가능성이 보이지 않나. 저희 아, 지금 아스날에서 이제 볼 수 없는 모습들을 선수들이 지금 아스날에서 보기 힘든 장면들인 것 같고, 이 주력이 빠르다 보니까 공간으로 치고 들어가는 능력, 그리고 이 장면에서 보면 퍼스트 터치 후 바로 망설이지 않고 슈팅 때리는 장면, 결정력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. 플레이 영상을 보면 상대의 덩치 큰 수비수들이 붙어도 밀리지 않는 모습, 공을 지켜내고 우리 선수에게 내주는 모습, 그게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고, 빠른 주력을 통해서 뒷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모습, 그리고 패스를 기다리면서 침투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좋게 보였고, 조금은 투박한 모습이 아직 있긴 합니다. 퍼스트 터치나 패스 같은 부분들이 좀 투박한 모습이 있긴 한데, 확실한 거는 지금 아스날의 새로운 옵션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스날의 발로건이랑 가장 비슷한 나이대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는 은케티아하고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은케티아는 발로건에 비해서는 훨씬 더 일찍 일 군에 call-up 돼가지고 좀 경기를 뛰고 있습니다. 최근에 선발로도 나오고 지속적으로 일 군에서 경험을 쌓고 있는데요. 스탯을 비교하기 위해서 유스 시절 스탯을 비교를 해봤는데요. 은케티아의 일오 일육 시즌부터 일구이공 시즌의 기록을 보면 칠십오 경기에 사십구 골 십이 어시입니다. 그리고 발로건은 일육일칠부터 이공이일까지 스탯을 보면 칠십육 경기에 오십삼 골 십삼 어시입니다. 은케티아가 십구 이십 시즌부터 일 군에 올라와가지고 이 군 유스 리그에서는 거의 뛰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스탯이 처참하기 때문에 그걸 감안한다면 은케티아의 기록이 좀 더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은케티아는 청소년 국대에서 삼십일 경기 삼십일 골이에요. 한 경기당 한 골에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데, 발로건은 지금 열아홉 경기에서 다섯 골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일단 은케티아하고 발로건은 포지션도 스트라이커로 같지만 그 세부적인 공격수 스타일도 같습니다. 이게 poacher란 역할을 수행하는데요. poacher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타겟형 공격수인데 스루패스 위주의 타겟형 공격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희가 보통 알고 있는 뭐 앤디 캐롤이나 애슐리 반스 같은 타겟형 공격수는 크로스 위주가 되겠죠. 그리고 뒤에서 날아오는 롱킥, 그거를 포스트 플레이로 받아내서 주변 선수에게 내준 역할을 하는 게 타겟형 공격수고, 제공권을 강점으로 가지고 공격을 진행하는 게 타겟형 공격수인데, poacher는 그런 롱킥보다는 스루 패스가 집중됩니다. 침투도 잘해야 되고 주력도 빨라야 되고 위치 선정도 좋아야 하는데요. 은케티아도 그렇고 발로건도 그렇고 이 poacher 역할을 중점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공격수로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은케티아보다 발로건이 좀 더 피지컬적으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발로건은 이제 버텨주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한 가지 옵션을 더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. 주력도 빠른데 버텨주는 것도 가능하다. 그러면 라인 브레이킹도 가능하고 어느 정도의 포스트 플레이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유스 시절보다도 성인 무대에서는 굉장히 몸싸움이 심하고 또 피지컬들이 수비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좀 더 피지컬의 중요성이 강조될 수밖에 없는데, 발로건이 좀 더 피지컬적으로 조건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은케티아보다는 좀 더 poacher적인 역할을 잘 수행해 줄 것 같아 보이고, 은케티아는 지금 무슨 압박형 공격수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사실 저는 은케티아를 보면 이게 공격수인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어요. 잘 보이지도 않고 공격적인 파괴력도 보이지 않는 선수 같아서 은케티아보다는 발로건이 좀 더 좋아 보이는데, 사실은 이게 뭐 발로건이 잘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은케티아가 너무 못해서 발로건을 좀 더 보고 싶다라는 느낌이 강한 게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한 감이 좀 있기는 합니다. 하지만 어찌됐든 피지컬적으로 은케티아보다는 발로건이 좀 더 좋은 건 사실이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은케티아보다는 발로건이 낫지 않나 싶습니다. 기대를 받고 있는 발로건인데 아스날이랑 재계약 협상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서 또 팬들은 걱정하고 있는데요. 일단 팟캐스트 티비지가 아스날하고 발로건 사이의 재계약 협상은 진행되고 있는 게 하나도 없다. 발로건은 독일이랑 이탈리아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데 기존 계약 기간 이십일 년까지거든요. 거의 일 년밖에 안 남았다고 봐야 되는데, 전 여기서 답답한 게 아스날 보드진들은 왜 맨날 이럴까? 일 년 남은 선수를 지금 재계약을 하면 팔기도 애매하거든요. 왜냐면 옛날에 반페르시, 산체스, 윌셔, 램지, 뭐 체임벌린, 뭐 걔네들 다 일 년 남기고 재계약하다가 안 돼가지고 싸게 팔아넘기거나 아니면 그냥 자유계약으로 보내거나 그런 식으로 보냈었거든요. 보통은 이 년 정도 더 전에 재계약으로 묶어놔야 되고, 그렇게 묶어놓는 게 뭐 우리가 그 좋은 선수를 좀 더 오래 사용을 하기 위함도 있지만 그 선수의 가치를 유지를 하기 위한 것도 되거든요. 일 년이 남아있으면 그 선수의 시장 가치 자체가 뭐 이 년 남았을 때, 삼 년 남았을 때보다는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. 왜냐면 육 개월 남았을 때 보스만 룰로 해가지고 이적료 없이 영입을 할 수가 있게 되기 때문이죠. 아스날은 왜 이렇게 반복적으로 선수 재계약 관리를 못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, 지금 라카제트랑 은케티아, 체임버스도 이십일 년 여름이면, 그러니까 이제 육 개월 남았죠. 육 개월 뒤면 일 년 남게 됩니다. 계약 기간이.
이건 백 퍼센트 보드진 잘못입니다. 리버풀 보고 좀 배워야죠. 리버풀이 그 얼마나 많은 선수들을 비싸게 팔아 넘겼습니까? 근데 아스날은 항상 장사를 정말 못해요. 파는 걸 정말 못합니다. 그래서 발로건의 재계약도 지금 굉장히 지지부진한 상황이고 전망이 밝지만은 않은 상황인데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공격 옵션을 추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발로건을 좀 어, 잡아두고 재계약을 해서 키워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차라리 은케티아를 팔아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은케티아는 진짜 약간 구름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최전방에서 압박을 한다 해도 압박도 잘하는 것도 아니야. 압박도 잘하지도 못하는 열심히만 뛰고 영양가 하나도 없는 플레이. 은케티아는 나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발로건을 이런 선수는 조금 잡아가지고 좀 키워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언, 얼마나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바보같이 팔아제끼고 선수 잃고 그럴 건지 참 음, 답답합니다. 안 그래도 팀이 개판인데 얘네는 이런 건 좀 빨리빨리 처리해서 잡아줘야죠. 마르티넬리하고 발로건하고 같이 잡아가지고 좀 리빌딩도 좀 하고 해야죠. 마갈량이스, 마르티넬리, 뭐 파티 그런 걸 중심으로 조금 팀이 빨리 좀 재편되기를 기대를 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